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추구 오늘 6번째 시간인데요. 추구는요, 좋은 글귀 19를 뽑아서 정리한 책입니다. 그래서 추, 뽑을 추, 옮길 추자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한 구 한 구 다 주옥같이 좋은 그림과 자연 같은, 그러니까 자연을 그림같이 그리는데 그걸 그림으로 그리지 않고 글로 이렇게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추구는 다 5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읽는 방법이 규칙이 똑같습니다. 두 자 읽으시고 세 자 읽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끊어읽기를 한다는 것은 두 자를 먼저 해석하고 나머지 세 자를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추구의 또 장점은 첫 번째 구와 두 번째 구가 꼭 같은 위치에 같은 규칙으로 단어들을 배치합니다. 주어가 오면 그 아랫줄도 주어 똑같은 위치에 놓고 목적어가 오는 자리에 똑같은 위치에 목적어를 놓습니다. 100% 다 맞진 않지만 거의 90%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런 점을 생각하시면서 추구를 보시면 아주 쉽게 보실 수 있는 초급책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류막, 꾀꼬리 앵자입니다. 류막, 앵위객, 류막, 앵위객, 화방, 접작랑, 접작랑, 산외, 산부진. 여기서 지읒 발음이 왔기 때문에 불자 발음을 부로 바꿉니다. 산외, 산부진, 노중, 노무궁, 노중, 노무궁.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겁내하지 마시고 한자의 나자를 잘 아신다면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의미를 보시면서, 왜 아이들이 처음에 글씨 줄줄줄 못 읽는 것처럼 떠듬떠듬 하나씩 알았는데 그 의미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다가 뭐 이걸 줄줄줄 외워서 술 한잔 막걸리 하면서 쫙 읊으면 좋지요. 그런데 그 부분까지 안 돼서 내가 어느 액자에 있는 글이라든지 멋지게 쓴 서예 전시회를 갔는데 조금 읽을 수만 있으시다면 얼마나 좋은 기쁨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류막입니다. 버드나무류 막막이라고 해서 장막막, 버드나무류 장막막, 꾀꼬리행, 될위, 손님객. 잘 보시면 두자 하라고 했으니까 버들류 장막막자입니다. 버드나무가 쫙 늘어진 게 꼭 버드나무 잎으로 장막을 친 것처럼 본 겁니다. 그래서 버드나무로 만든 장막은 꾀꼬리행 될위 손님계, 꾀꼬리가 되다. 그 장막에 오는 꾀꼬리가 뭐가 돼요? 손님이 돼요. 즉 버드나무가 장막처럼 늘어진 그 나무에는 꾀꼬리가 손님이 되어서 온다 해서 꾀꼬리가 날아든다라는 걸 시로 표현한 겁니다. 그럼 버드나무에 누가 왔어요? 꾀꼬리가 앉아서 깨꼴깨꼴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버드나무 장막에 꾀꼬리가 손님이 되는구나. 그러면 화방입니다. 꽃이 활짝 핀 방. 이제 꽃이 활짝 핀 꽃수술 화방, 꽃방을 뜻해요. 거기에 나비접, 지을짝, 그 다음 산의 랑자입니다. 지을짝은 되다, 이렇게 할 위자, 될 위랑 같이 꼭 쓰는 한자예요. 되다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꽃방에는 나비가 날아드는데 그 나비가 뭐가 되었어요? 이 꽃방에 오는 신랑이 되더라. 이렇게 꽃이 활짝 피면 누가 날아들죠? 나비가 날아드는데 이 시 작자는 나비가 꼭 누가 오는 것처럼 신부가 앉아있는 신부 방에 신랑이 오는 것 같이 느낀 거예요. 꽃방에 나비는 신랑이 되고 버드나무 늘어진 장막에 그 잎사귀에는 꾀꼬리가 손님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동사 목적어를 했죠. 보십시오. 버드나무 장막 꽃방, 꾀꼬리가 나비가 되었다, 되었다, 손님이 되었다, 신랑이 되었다. 정확하게 맞죠? 이렇게 한 시는 대꾸를 지면서 짓는 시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산외 산부진, 매산 바깥에 산 밖에 산부진, 산에 다함이 없다. 산이 다함이 없다. 이 말은 산 밖에 산이 있는데 그 산 뒤에 또 산이 끝이 없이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첩첩산중 산이 끝없이 있는 걸 그린 거고요. 노중 노무궁이라 길로 가운데 중, 길가를 내가 걸어가는데 길이 끝이 안 보여요. 길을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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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더라 라고 해서 산밖 첩첩산중에 산 끝이 없고 다함이 없고 길을 가도 가도 길 끝이 없구나 라고 해서 산과 길이 아주 멀리 아득히 있는 걸 시적으로 표현한 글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줄이 또 짝꿍이 되겠습니다. 짝꿍이라는 말 대꾸라고 표현도 하고요. 서로 연관이 되는 짝이에요. 짝. 자, 그래서 산 첩첩산중에 산 끝이 없고 길 가운데 끝이 없더라. 길이 엄청 길게 늘어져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음주, 인, 안적. 음주, 인안적. 투자, 세자, 음주, 인안적. 식초마구청, 식초마구청. 우후사녀목, 우후사녀목. 풍전초사취, 취, 풍전초사취. 자, 한자, 나자를 다 아셔서 그걸 읽었어요. 그거를 묶어서 해석을 해요. 해석을 했더니 좀 부드럽지 못한 딱딱한 말 같아요. 그럼 약간 바꿔요. 이렇게 하면 문장 해석이 됩니다. 그럼 기본적인 게 뭐냐? 나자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영어 단어를 보셔도 영어 단어의 그 단어 뜻을 모르면 해석이 안 되는 것처럼 모든 언어는 기본적인 음 단위를 하나 외우시고 그거를 다시 연결해서 얼마나 멋지게 글을 작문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한자에서는 논어, 맹자, 대학, 중용 이런 것도 읽어도 너무 멋지지만 제일 멋은 그 한자는 함축적인 뜻을 가진 단어예요. 나자 하나하나이기 때문에 제일 멋있는 건 한시입니다. 그러면 그 한시를 하기 전에 이런 추구 구절로 단단한 해석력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사자소학 다 배우면 이런 추구로 넘어와서 문장을 해석하는 규칙은 이렇다라는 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이렇게 추구 보실 때 아, 시를 이렇게 해서 짓는구나 해서 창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더 좋은데요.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음주예요. 자, 술을 마셨어요. 누가? 어떤 사람이 마셨겠죠. 그래서 음주한 사람 얼굴은 뭐 해져요? 붉어져요. 음주, 술 마신 사람 얼굴이 뭐 해졌다? 붉어졌다. 여기는 동사를 맨 마지막으로 뺐네요. 초목 마구청이에요. 자, 풀을 먹은 말 잎이 무슨 색이에요? 푸른색이에요. 잘 보십시오. 풀을 먹은 말 잎이 푸른색이고 술을 마신 사람 얼굴은 붉은색이죠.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죠. 술 먹으면 벌고적적 이렇게 해지니까, 자, 보십시오. 술을 마시다, 풀을 먹다 똑같은 위치에 똑같이 왔죠. 누가? 사람이, 말이, 뭐가? 얼굴이, 입이 어떤 색? 붉은색, 푸른색. 정말 쉽죠? 알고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우후사녀목. 우후사녀목입니다. 비우, 뒤후, 매산, 같을려, 목욕할 목. 비우, 뒤후, 매산, 같을려, 목욕할 목. 잡으세요. 비우, 비가 뒤후, 완 후에, 비가 내린 후에 산이 뭐 해졌어요? 목욕한 것 같이 됐어요. 얼마나 깨끗해요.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비가 좀 한번 와야 이 공중에 떠있는 미세먼지도 쭉 가라앉죠. 근데 비 올 때 그래서 절대 절대 우산 안 받고 막 그 낭만적으로 비 맞고 다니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다 중금속이 녹아져 있는 그 공기 중에 먼지가 비를 타고 다 내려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비가 한바탕 딱 쏟아지고 나면 하늘이 얼마나 깨끗하고 시야가 툭 트입니까? 그래서 비가 온 후에 산이 그 비 때문에 목욕한 것 같다고 표현을 했어요. 너무 적절한 표현이죠. 그 다음 풍전초사취입니다. 바람 앞에 있는 뭐가 풀이 뭐같이 보여요? 술 취한 사람같이 보여요. 너무 멋있죠? 잘 보십시오. 바람 앞에 있는 풀은 취한 것 같다. 이 말은 바람이 부니까 막 흔들흔들 할 거 아닙니까? 그거를 취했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바람 앞에 풀은 취한 것 같고 비가 온 뒤에 산은 목욕한 것 같고, 여기도 너무 정확하죠. 비, 바람, 뒤, 앞, 산, 풀, 같다, 같다, 목욕, 취하다. 정말 정확한 대구법의 시들을 배우셨습니다. 오늘은 이 구절들을 배우셨는데요. 항상 추구는 아, 이렇게 낫자 두자 세자 끊어 읽고 대구로 읽는구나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겠고요. 맨 뒤에다 오늘 것도 정리해 놓을 테니까 꼭 한번 보시고 시간 나면 캡처해서도 한번 읽어보시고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내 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영상 구독 설정하시면 계속 받아볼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 설정하셔서 저랑 이런 추구 구절도 같이 보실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